교과서의 목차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. 그러니까 교과서 제일 앞에 보면은 법학 기본서에도 목차가 있거든요. 목차를 하나의 지도로 본 거죠. 지도로 봐서 기본서를 읽을 때에도 그 목차 부분만 따로 복사를 해서 옆에 펴놓고 봤었어요. 그래서 법학이 너무 어렵고 그렇다 보니까 한참 막 보고 있는데 사실은 내가 지금 어느 부분을 하고 있는지 모를 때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이게 아무리 이해가 돼도 전체 그림을 모르면은 정확히 이해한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옆에 그때 목차를 보고 아, 내가 지금 어디에 무슨 항목을 하고 있구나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읽고, 그런 식으로 목차 활용을 잘했어요. 목차를 전체 법학의 지도로 삼고 반영하면서 읽었다. 그리고 필기할 때도 목차 옆에다 중요한 내용을 필기하면서 공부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그 안에 있는 내용만 집중하기보다는 그 내용이 전체 그림 중에 어디에 있는지, 법학의 여러 가지 항목 중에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고 공부하려고 노력했고, 그 방법으로 기본서 앞에 있는 목차 활용을 했다.